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러시아가 서구 리버럴리즘을 거부하면서 가치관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그 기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지금 유럽과 결별하고 아시아로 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유럽이냐 아시아에 속하냐 하는 논쟁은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대략 이 2가지 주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버럴부터 말씀드리자면 서구가 말하는 언론, 종교의 자유, 연애의 자유, 이런 것들은 듣기에는 그럴듯하지만 사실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입니다. 러시아는 이 같은 리버럴리즘이 자국에 낯설고 해롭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옛날 톨스토이 때도 그랬습니다. 톨스토이는 러시아인들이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평생 고민했습니다. 톨스토이는 자신이 살고 있는 러시아의 현실에 대해서도 극도로 비판적이기는 했습니다. 가부장적 야만과 절도에 대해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처음에 유럽 사상가에 매료됐습니다. 톨스토이는 15세 때 프랑스 철학자 장 자크 루소의 책을 접하고 단번에 12권을 독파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특정 유럽 사상가들에게 매료됐고 그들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루소는 인류의 자연 상태를 시민사회와 대조하면서 사유재산을 불평등의 원인으로 봤으며 인민에 의한 통치를 옹호했습니다. 톨스토이는 루소를 매우 높이 평가했지만 동시대 유럽에 대해서는 비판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보다 더 열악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톨스토이는 루소의 저작을 읽고 유럽에 대해 희망과 환상을 가졌습니다. 그는 그러나 1857년 유럽의 교육 방법과 시스템을 연구하기 위해 여행을 갔다가 엄청난 실망을 갖고 귀국했습니다. 유럽의 학교나 교육 방법에서 새롭거나 쓸만한 것을 발견하지 못했고 관습과 도덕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프랑스 파리에서 단두대를 이용한 공개 처형을 보고는 뼈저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시 프랑스에서 단두대 사형 집행은 흔한 일이었고 구경꾼을 끌어들이는 오락의 한 형태라는 것을 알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러시아에서 공개 처형은 톨스토이가 태어나기 전에 폐지됐습니다. 때문에 러시아를 야만적이라고 낮춰보는 유럽에서 어떻게 그토록 잔인한 단두대 사형 집행이 이루어질까 톨스토이는 생각했습니다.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가는 게 구경거리가 되고 그런 목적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단두대란 도구가 있다는 것에 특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톨스토이는 이를 계기로 유럽 국가의 본질적 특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유럽 여행에서 톨스토이는 그들이 정상으로 여기는 자유연애에 대해서도 놀라면서 섬찟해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머물렀던 하숙집에 거주하는 36쌍의 커플 중 19쌍이 미혼이라고 기록했습니다. 톨스토이는 유교를 인간 죄악의 근원 중 하나로 봤는데 유럽에서는 성적인 방종이 극히 정상적이었다면서 이는 국가의 계획된 부패로 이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톨스토이는 러시아인들도 모든 면에서 다 옳지는 않지만 서구인들과는 달리 아직 바른 길을 지킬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유럽에서 일어나는 일을 맹목적으로 모방하고 있는 사실에 굴욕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톨스토이에 따르면 모든 유럽 역사는 어리석고 타락한 지배자들이 자기 백성을 죽이고 약탈하고 가장 중요하게는 부패시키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국가 권력과 관련해 꼭 필요한 것 하나라는 글에서 영국 정치인들을 신랄하게 규정했습니다. 헨리 8세는 방탕한 군주, 크롬웰은 악인, 찰스 1세는 위선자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는 모든 시민의 자유와 복지를 보장한다고 떠드는 유럽 정치 문화를 러시아 일부 귀족층이 동경하는 것을 보고 분개했습니다. 러시아가 유럽을 동경하고 호감을 가진 것은 예카테리나 여제가 독일 혈통이라는 점 때문이기도 합니다. 예카테리나 여제는 독일인의 거주 지역도 만들어줄 정도로 애정이 있었습니다. 원래 옛날 러시아에서는 독일인을 그저 유럽인으로 여겼습니다. 독일인을 러시아어로 네메츠라고 하는데 원뜻은 입이 있지만 아무 말도 안 하는 자란 의미입니다. 외국인이 러시아에 처음 올 때는 의사소통도 안 되고 모든 게 낯서니 입을 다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네메츠라는 단어가 모든 외국인을 지칭하는 말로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러시아에 왕래하는 외국인 가운데 독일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아 독일인을 지칭하는 명사로 굳어졌습니다. 러시아는 오랫동안 유럽의 문물을 선진적인 것으로 보고 동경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고방식은 좀 더 유연해질 필요가 있다고 제안한 이 중 한 명이 도스토옙스키입니다. 그는 시베리아를 포함한 아시아 방향의 러시아는 여전히 일종의 부속물처럼 존재하는 상황에서 러시아는 유럽을 바라보는데 정작 유럽은 러시아에 관심이 없다고 한탄했습니다. 도스토옙스키는 러시아인이 유럽에서 동양의 야만인으로 불리고 있다면서 러시아인들은 스스로를 아시아인이 아닌 오로지 유럽인이라고 생각하는 비굴함을 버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유럽인들이 러시아인들을 타타르인으로 간주하지 말아달라고 굽힐 필요가 없다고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러시아가 스스로 밝은 미래를 향한 길을 모색해야 할 것이 아시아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러시아가 아시아까지 아울러야 한다는 유라시아주의의 주창자는 92년에 타계한 저명한 민속학자 레프 구밀레프입니다. 그는 단일 지역의 소수민족의 모자이크에서 출현한 집단을 나타내기 위해 슈퍼민족이란 개념을 고안한 학자입니다. 그는 살아있을 당시 서유럽의 문화가 위기에 처해 있으며 앞으로는 동양이 지배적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믿었습니다. 또 슬라브인과 아시아의 비슬라브인을 포괄하는 러시아의 슈퍼민족은 유라시아 문화의 기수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아시아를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중국이나 아랍은 서유럽과 맞지 않는다는 결론도 내렸습니다. 이는 구밀리에프 논문 지구의 민족기원과 생태공간이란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와 중공이 중동 지역을 끌어안으면서 국제지정학의 틀을 새로 만드는 것을 보면 구밀리에프의 이론이 얼마나 앞서서 시대를 내다봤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외교는 이처럼 문화 인류학적 연구가 집대성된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